지금부터 한국인 관광객을 받아주는 가게는 다시는 태국에서 장사를 못하게 해주겠다. 한국인들이 보이는 족족 전부 쫓아내버려라. 현재 태국에서의 한국인들에 대한 대우가 심상치 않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방콕의 한 관광지에서는 한국인에 대한 충격적인 차별적인 행위가 일어났고 이 사건은 일파만파로 커지며 큰 충격을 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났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태국 출신의 다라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방콕의 한 관광지 거리에서 전통 공예품을 판매하고 있고 저는 나름 공예품 제작에 소질이 있어서 많은 관광객들이 제가 만든 제품을 좋아해주곤 했는데요. 또한 태국은 대표적인 관광국가로 태국에는 수많은 관광지 거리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저희 상권은 특히나 잘 관리되고 홍보도 잘 되곤 해서 거리에는 수많은 관광객들로 인산인해를 이루곤 했습니다. 이렇듯 저희 상권이 매우 유명해진 건 전부 상인회 회장이신 킴 아주머니의 공헌이 컸습니다. 킴 아주머니는 한국인 아버지와 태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혼혈로 까무잡잡하고 키가 작은 태국인의 전형적인 특징과는 달리 한국인처럼 얼굴도 하얗고 키도 컸기에 수많은 태국인들 중에서도 늘 눈에 띄곤 했죠. 특히나 아주머니는 매우 착하셨고 늘 베풀며 살아서 마을 사람들 모두에게 존경을 받곤 했는데요. 심지어 킴 아주머니는 머리도 좋은지 태국의 명문대학교를 졸업했지만 홀로 계신 어머니를 혼자 둘 수 없다며 대학교 졸업 후 고향인 이곳 마을로 돌아와서 자신의 어머니와 함께 식당 하나를 운영하게 되었고 결국 상인회 회장까지 역임하게 된 것입니다. 사실 태국인들은 피부가 하얀 사람들을 숭배하는 등 피부에 특히나 예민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그런데 킴 아주머니는 얼굴이면 얼굴, 두뇌면 두뇌, 심지어 마음씨까지 고운 사람이었기에 마을 사람들의 존경을 안 받으려야 안 받을 수가 없었죠. 하지만 요즘의 상황은 조금 달랐습니다. 최근 한국이 태국인에 대한 입국 요건을 강화하며 태국에 대한 노골적인 차별과 무시행위를 일삼은 이후 태국 내에는 심각한 반한 감정의 기류가 맴돌며 일부 태국인들은 반한 시위까지 하며 맹렬한 항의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심지어 이곳 관광지 거리의 상인들 몇몇은 한국인 손님은 받지 않는다며 문전박대해버리는 등 한국의 차별행위에 대한 반격을 이어나가곤 했습니다. 사실 이건 한국이 먼저 잘못한 일이 맞았고 저는 태국인들은 한국의 차별행위에 대한 정당한 보복을 하는 거라고 생각했기에 한국인들이 어떤 모진 대우를 당하든 그다지 신경이 쓰이진 않았는데요. 그런데 킴 아주머니는 태국에 방문한 손님들을 그런 식으로 대우하면 어떡하냐며 앞으로도 이런 차별행위가 보인다면 절대로 그냥 두고만 보지 않을 거라며 엄포를 놓는 거 아니겠어요? 사실 저는 아주머니가 화를 내는 모습을 처음 봤기에 약간의 당황스러운 감정을 느끼면서도 한국인의 핏줄을 가진 아주머니기에 한국을 불필요하게 감싸고 도는 것은 아닌가 싶어 실망스러운 감정이 들기도 했어요. 태국인은 긍지 높은 민족이고 이러한 노골적인 무시를 당했을 때 절대로 무기력하게 가만히만 있는 민족이 아닌데요.
그런데 아주머니의 아버지가 한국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이러한 태국인의 자존심을 뭉개는 행위를 하다니 이건 태국에 대한 배신행위나 다름없어 보였습니다. 이 외에도 태국 내에서 한국인에 대한 반한 시위가 열릴 때면 아주머니는 늘 앞장서서 그러한 시위를 말리곤 했는데요. 아주머니가 계속해서 이러한 한국 편만 드는 행동을 하자 그동안 킴 아주머니를 존경하고 우러러봤던 태국인들은 점점 아주머니께 등을 돌리기 시작했고 이제는 킴 아주머니를 상인회 회장의 자리에서 퇴출시켜야 한다는 의견까지 나왔을 정도로 아주머니에 대한 민심은 바닥을 찍게 되었어요. 솔직히 킴 아주머니가 억울할 부분이 있기도 했어요. 아주머니는 한국인들을 적으로 만들면 안 되는 이유를 설명하려고 하긴 했지만 이미 눈이 돌아가 버린 태국인들은 아주머니의 말을 들어주려고 하지 않았고 이 악물고 아주머니의 말을 무시해버렸거든요. 이렇듯 한국과 태국 사이가 급속도로 악화되자 결국 태국을 찾아오는 한국인 관광객의 숫자는 바닥을 길 정도로 줄어들었고 이내 사람들로 북적였던 저희 관광지는 파리 한 마리도 안 보일 지경이 되어버렸는데요. 결국 한국인을 비하하던 저희 상인들은 날마다 감당하기 힘든 적자를 보며 매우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되었죠. 이번에도 킴 아주머니의 선견지명이 맞았던 거였고 적어도 한국인 덕분에 벌어먹고 사는 저희는 한국인들에게 푸대접을 해서는 절대로 안 됐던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광기에 빠져 있었어요. 당장 내일 밥 먹을 돈도 없어서 생수로 허기를 때우는 처참한 상황임에도 저희가 한국을 이긴 거라면서 한국에 대한 증오로 적자의 고난을 이겨냈거든요. 그러다 충격적인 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바로 그날도 상인들이 한국과의 국교를 단절하고 한국인에 대한 태국 입국을 금지시키라는 시위를 벌이자 킴 아주머니는 어김없이 상인들을 말리기 시작했거든요. 결국 상인회는 폭발해버렸고 아주머니의 터무니없는 행동에 화가 잔뜩 난 상인 중 한 명이 독설을 퍼붓기 시작했죠. 당신 아버지가 한국인이라며? 그런데 나는 당신의 아버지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당신 아버지도 태국에서 책임지지도 못할 아이를 만들고 한국으로 도망간 거 아냐? 그렇다면 당신은 한국에 버림받은 셈이잖아? 그런데 당신은 왜 그렇게 한국을 감싸고 도는 거야? 정말 한심하군. 저는 화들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물론 저도 한국에 반감을 갖고 있긴 했지만 아주머니께 그렇게 심한 말을 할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나 그러한 집단 광기의 현장에서 아무도 그의 발언에 대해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고 모두들 동조하며 회장이면 회장다운 행동을 하라며 소리를 질러댔어요. 그러자 킴 아주머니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이내 충격적인 말을 해오기 시작했죠. 맞아요. 저희 아버지는 한국인이고 저는 태국인 어머니와 한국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난 혼혈이죠. 그러나 저희 아버지는 태국 여자와 하룻밤을 보낸 뒤 도망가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오히려 아버지는 태국을 위해 일하다가 세상을 떠나셨을 정도로 태국의 발전을 위해 그 누구보다 노력하신 분이셨죠. 그리고 제가 한국 편에 서는 이유는 저희 아버지가 한국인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저는 한국에 가본 적도 없고 태국인이라는 것에 대해 상당한 자부심을 느끼는 사람이거든요.
아무리 제가 한국인의 피가 섞였다고 해도 제 조국이 태국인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는 사실이죠. 하지만 요즘은 제가 태국인이라는 것이 부끄럽네요. 태국인들, 특히나 저희 마을 사람들이 한국을 부정하는 것은 그야말로 은인을 배신하는 것과 같은 짓이거든요. 아마 한국이 아니었으면 여러분들은 애초에 이곳에서 장사를 하며 먹고 살 수도 없었겠죠. 왜냐하면 이곳은 십수년 전까지만 해도 그냥 황무지였던 시골 마을이었거든요. 이곳은 도로조차 없어서 아무도 이곳 마을에 찾아오지 않았고 반대로 마을 사람들도 도시로 나갈 수 없었습니다. 물론 이곳은 방콕으로 묶여있긴 하지만 지역만 방콕이지 시골과 다름없었고 인프라도 전무했죠. 그래서 외국인 관광객은 꿈도 못 꾸고 태국인들조차 찾지 않는 버려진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참전국 지원 사업을 시작하면서부터 상황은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했죠. 한국은 한국전쟁 참전국 중 힘들게 사는 나라를 도와주는 복구 사업을 벌이고 있는 의리 있는 국가로 저희 마을의 처절한 삶에 주목하여 많은 인프라 건설을 도와줬거든요. 아마 여기에 있는 사람들 중 대부분이 이곳 마을이 관광지로서 발전을 한 이후에 이주해온 사람들일 테지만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이곳은 도로조차 없어서 매번 진흙투성이의 길을 오토바이를 타고 겨우 빠져나가야 하는 슬럼가였습니다. 그러나 태국 정부는 예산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저희 마을을 버릴 뿐이었죠. 하지만 한국은 전혀 달랐습니다. 한국은 그저 태국이 한국 전쟁 때 함께 피를 흘리며 싸운 전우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저희 마을을 구원해주기 시작했거든요. 일단 한국은 방콕 주요 도시를 잇는 고속도로 인프라를 설치해주기 시작했어요. 사실 방콕의 웬만한 주요 도시라고 해도 포장 상태가 형편없는 싱크홀 투성이의 고속도로만이 있는 게 다입니다. 그러나 한국은 고품질 고속도로 건설에 대한 전문성이 있었고 심지어 교통 혼잡을 완화하고 외딴 지역과 방콕, 치앙마이, 푸켓과 같은 경제 허브를 연결하기 위해 새로운 다차선 고속도로와 고가도로를 건설하는 데 큰 도움을 주었어요. 현대 엔지니어링과 SK건설과 같은 한국 건설 대기업의 지원을 받는 이 도로 프로젝트는 내구성과 교통관리에 중점을 두었고 결국 저희 마을은 비로소 다른 마을로 이동할 수 있는 이동권이 생긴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부르짖는 태국은 저희를 버렸지만 한국은 저희의 할아버지가 자신들을 도와줬다는 이유만으로 기꺼이 후손인 저희에게 은혜를 베푼 의리 있는 국가란 말입니다. 그런데 이런 한국이 이유 없이 태국을 배척하고 무시한다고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여기서 전기를 사용하며 가게를 운영하는 것도 전부 한국 덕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이 저희를 도와주기 전 이곳 마을은 전기 인프라 자체가 없어서 밤만 되면 촛불로 어둠을 밝히며 삶을 이어나간 깡시골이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이런 저희 마을에 전기가 공급되도록 도움을 주었죠.
한국은 당시에도 태국보다 30년 이상은 앞서 있는 기술력을 갖고 있었는지 한국이 만들어준 전기 인프라 덕분에 저희 마을은 전기가 끊기는 법 없이 안정적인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방콕 주요 지역만 하더라도 태국의 기술회사가 설치한 전기 인프라는 매우 불안정해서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전기가 끊기는 건 너무도 당연했는데 한국이 깔아준 발전소 및 전기 인프라는 태국 전역을 들썩이게 했을 정도로 훌륭했고 결국 저희 마을의 발전의 시작이 될 수 있었던 것이죠. 물론 한국은 마을에 존재하지 않던 학교까지 세워주었는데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다니는 학교가 바로 한국이 지어준 것이고 이곳 학교에서 한국어 수업을 필수적으로 하는 이유도 바로 한국이 학교를 설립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덕분에 한국이 들어오기 전부터 살던 사람들은 문맹률이 극심해서 글을 쓸 수조차 없지만 한국이 학교를 세워준 이후부터는 이곳 마을의 문맹률이 급격히 내려가서 모두가 글을 읽고 쓸 수 있게 되었죠. 그야말로 한국은 저희 마을의 운명을 바꿔준 은인 같은 존재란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마을이 발전된 이후에 들어왔기에 잘 모르겠지만 이 마을이 번성할 수 있던 이유 자체가 한국 때문인데 어떻게 한국을 욕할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제 아버지는 분명 한국인이 맞지만 인프라 건설 책임자로서 태국에 파견되어 근무를 하시다가 현장사고로 사망한 것입니다. 즉, 한국은 목숨을 바쳐 태국을 도와줬을 정도로 의리 있는 훌륭한 국가라는 것이죠. 아주머니의 말에 저는 큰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은 어떻게 수십 년이나 지난 일임에도 잊지 않고 태국을 도와줄 수가 있는 것이며 이런 도움을 베풀고도 생색 한번 내지 않을 수가 있는 것인가요? 그러나 마을 사람들은 한국에 대한 뜻밖의 사실에 화들짝 놀라면서도 여전히 의심을 품곤 했어요. 이들은 한국이 그럴 리가 없다며 한국은 한국 전쟁에 참전하여 자신들을 도와준 태국을 물러보는 건방진 나라고 태국은 기술력이 훌륭한 국가라서 태국 스스로도 이 정도 인프라쯤은 만들 수 있었을 거라며 목소리를 높였죠. 하지만 킴 아주머니는 아직도 현실을 모르겠냐는 듯 고개를 가로젓더니 이내 놀라운 대답을 해오기 시작하더군요. 여러분들은 한국이 태국에 어떤 도움을 줬는지 아예 모르고 있습니다. 한국이 태국과 기술협정을 맺기 전 태국은 몬순비나 지진 같은 자연재해 상황마다 다리와 터널이 붕괴되며 큰 피해를 봤죠. 그야말로 인프라 기술력이 형편없던 것입니다. 그러나 한국 기업들이 태국의 인프라 사업을 도맡게 되면서부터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죠. 한국의 엔지니어링 전문성 덕분에 내구성이 뛰어날 뿐만 아니라 태국의 계절적 자연재해를 견딜 수 있는 내진교량과 수중터널 건설이 가능해졌거든요. 결국 한국은 태국이 그간 건설할 수 없었던 외딴 지역이나 접근하기 어려운 지역을 연결하는 다리와 터널과 같은 중요한 인프라를 건설해줬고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안다만 해상교량입니다.
이 교량은 태국 본토와 인기 관광섬인 푸켓을 연결하여 이동시간을 크게 단축하고 한국의 최첨단 지진 기술로 설계되어 자연재해가 발생해도 끄떡이 없거든요. 이로 인해 태국은 수억 달러의 경제적 이익을 받습니다. 물론 태국의 기차 시스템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태국은 고속열차를 만들 기술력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효율적인 노선을 구성할 능력도 없었죠. 그러나 한국의 현대로템이 들어오면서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한국은 태국의 기차인 BTS가 설치되는 것을 도와줬고, 이는 지금도 방콕 시민들의 발이 되어주고 있죠. 즉, 여러분들이 사람다운 생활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전부 한국 덕분이라는 것입니다. 아주머니의 말씀에 한국을 의심하던 모든 사람들은 입을 꾹 다물고 놀란 토끼 눈을 뜰 뿐이었습니다. 한국은 알게 모르게 태국인들의 삶 구석구석에 영향을 미치고 있었고, 한국이 없었다면 태국은 최소 10년은 후퇴한 상태였을 게 뻔했거든요. 그러나 아주머니는 멈추지 않으셨어요. 킴 아주머니는 경악을 금치 못할 말씀을 하시며 모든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했거든요. 그래요. 여러분들이 말한 대로 태국은 한국 전쟁에 참전하여 한국을 도와줬습니다. 그런데 과연 태국이 민주주의 수호라는 그럴듯한 명분만으로 한국을 도와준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태국은 한국을 도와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고, 이건 태국 정부조차 감추려고 하는 비열하고도 추잡한 진실입니다. 왜냐하면 태국은 제2차 세계대전 중 일본과 독일 등의 추축국과 동맹을 맺은 국가로 영토를 지키기 위해 다른 국가들의 피해를 입히는 것을 동조한 악의 세력이거든요. 그러나 전쟁은 미국을 필두로 한 연합군이 승리하게 되었고, 결국 태국은 잠재적 처벌에 직면하면서 역사의 잘못된 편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런 최악의 상황에서 한국전쟁의 참전은 태국의 처벌을 면하고 서방 국가들로부터 외면받은 태국의 위신을 되찾을 아주 좋은 기회였죠. 즉, 태국은 전범국으로 인식되어 막대한 배상과 국제적인 왕따가 되는 것 대신 한국 전쟁에 참전하여 이미지 개선과 여러 경제적 혜택을 얻기 위해 한국을 도와준 것입니다. 그야말로 태국은 선택의 여지가 없었고, 만약 미국이 북한을 도왔다면 태국 또한 어김없이 북한을 도왔을 게 뻔했을 정도로 태국은 그저 이익을 얻기 위해 기회주의적인 태도로 한국전쟁에 참전한 것이죠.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사실 태국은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과 협력하고 연합군의 선전포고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전쟁 참전으로 인해 전체주의라는 부정적 이미지를 벗어버리고 공산주의에 맞서 싸우는 국제민주주의 공동체의 일부가 되었다는 것을 공개적으로 입증할 수 있었거든요. 그야말로 태국은 한국 덕분에 일본과의 동맹에 대한 부정적인 연관성을 씻어낼 수 있던 거였습니다. 미국과의 관계 강화는 덤이었죠. 미국은 태국의 참전을 높이 샀고 결국 군사지원과 경제자원의 지원으로 이어져 태국 발전에 큰 도움이 되었거든요. 현재도 태국에는 주태미군이 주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미군이 태국에 왜 주둔하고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그런 상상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겠지만 이것도 전부 태국이 한국을 도와준 덕분에 얻어낸 군사적 지원이라는 것입니다. 즉, 한국전쟁은 태국이 한국을 도와준 것이 아닌 사실상 한국이 태국을 도운 것과 다름없습니다. 태국의 지리적 위치를 생각해보세요. 태국은 중국과 베트남, 그리고 라오스와 같은 공산주의 국가들에 둘러싸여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한국 전쟁을 통해 미국의 지원을 받지 않았다면 태국 또한 한국과 같은 내전에 휘말리지 않았으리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태국 입장에서는 대외적인 이미지 개선과 경제적 지원, 그리고 공산주의 세력으로부터의 군사적인 지원까지 받은 상황인데 이걸 어떻게 우리가 한국을 도왔다고 할 수 있겠어요? 하지만 한국은 태국이 계산적으로 자신들을 도와준 것을 이미 알고 있음에도 태국에 대한 각종 인도적인 지원과 사업 체결 등 태국을 여러 방면에서 도와준 고마운 국가입니다. 태국은 한국을 전략적으로 도와줬지만 한국은 태국을 인도적으로 도와준 것만 봐도 우리가 왜 한국에 항상 고마워하면서 살아야 하는지를 이해할 수 있겠죠. 아주머니의 말씀에 저희 모두는 일동 숙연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건 정말 예상치도 못한 진실이었고 이런 나라가 태국을 이유 없이 무시하고 차별을 가했다는 것은 전혀 앞뒤가 맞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침착을 되찾자 아주머니는 이내 안정된 표정으로 충격적인 진실을 알려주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제야 제 말을 들을 준비가 된 모양이군요. 여러분들은 한국에 대한 비난을 이어가고 반한 시위까지 하며 한국을 미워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태국인들에 대한 입국을 금지하고 또 한국에 체류하는 태국인들에게 모진 대우를 했다는 이유에서죠. 그런데 태국 언론은 한국이 왜 그러한 행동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의 언급조차 없고 여러분들도 한국이 왜 그랬는지는 전혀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유 없는 차별은 없고 특히나 약자에게는 오히려 더욱 온정을 베풀어주는 한국이라는 나라라면 더욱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자, 보세요. 현재 한국에 입국하는 태국인들 중 80% 이상이 불법 체류 신분으로 전환되는 상황이고 태국인들은 한국에서 불법으로 체류하며 각종 약물 문제와 보이스 피싱 같은 사기 문제에 관련되며 한국을 완전히 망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한국의 국제안전지수는 불법 체류 태국인들이 급증한 이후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고 이는 한국을 국제적으로 덜 신뢰받는 국가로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상황이 이 지경인데 어떻게 한국이 자신들의 국가를 망치는 태국인들을 그냥 내버려둘 수가 있을까요? 즉, 한국의 태국인들에 대한 입국 강화는 당연한 결과라는 말입니다. 우리의 선배들은 한국 전쟁에서 용맹하게 싸웠지만 후손이라는 자들은 반대로 개인의 이익을 위해 한국을 좀먹고 망치고 있다니 한국 전쟁에서 산화한 우리 선배님들이 얼마나 우리를 부끄러워할까요? 하지만 더 부끄러운 점은 한국에 대한 무논리적인 비난만을 일삼는 여러분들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이죠. 한국은 태국인들의 불법 체류 문제에 대해서는 비판하지만 여전히 태국의 한국전쟁 참전은 고맙게 생각하는 신사적인 사람들이거든요.
양국 국민들의 수준이 이렇게나 차이가 난다면 저희는 늘 한국의 도움만을 기대하며 사는 신세를 면치 못할 것입니다. 아주머니의 말에 저희 모두는 이제야 정신이 조금씩 돌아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주위를 둘러보니 한국인 관광객들이 찾지 않아서 완전히 초토화가 된 거리가 보이기 시작했죠. 아무래도 저희는 은인을 저버리고 심지어 사실상 저희의 목숨줄을 찐 구매력 높은 고객들까지 고개를 돌리게 한 상황이었고 이건 정말 되돌릴 수 없는 실수임을 인지하게 되었습니다. 저만 해도 그렇습니다. 저는 한국인 관광객들의 발걸음이 끊긴 뒤 적자로 인해 생계까지 곤란하게 되어 태국 정부로부터 생계곤란 자금 대출을 받았는데요. 그런데 한국인 관광객이 찾아오지 않아 생기는 피해가 생각보다 훨씬 극심했는지 태국 정부는 세수 부족을 이유로 이러한 긴급 자금 대출을 전면 취소하고 이번 달 안으로 대출금을 반환하지 않을 시 담보를 강제로 회수해 가겠다는 청천벽력 같은 선언을 해왔거든요. 즉, 집과 가게를 담보로 대출을 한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마을 사람들은 만약 한국인 관광객이 계속해서 찾아오지 않을 경우 길거리에 나앉아야 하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저희 모두는 은인인 한국을 이유 없이 배척한 벌을 톡톡히 받게 된 모양이었죠. 현재 저희 모두는 킴 아주머니의 조언을 따라 SNS에 한국에 사과를 하는 장문의 글을 게시하고 관광지 입구에 한국인 환영 현수막을 걸어놓는 등 한국인들이 태국을 다시 찾아오게 하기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한국인 관광객은커녕 개미새끼 한 마리조차 보이지 않지만 저희는 배신에 대한 사죄와 생존을 위해 한국인들에게 끝까지 사과하며 용서를 빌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